네, 여보세요?
네, 에어컨 때문에 문의 좀 드리려고요.
예, 어디시죠?
여기 저 사는 근처인데요. 회사인데요. 저기 가스 저기 냉매 좀 충전 좀 시키고 싶어가지고요.
아, 선생님, 죄송하지만 저희는 냉매가, 이 냉매를 충전만은 안 해요.
네. 가스 충전이 안 돼요? 아, 알겠습니다.
이게 새는 데가 있으신 건데 왜 충전만 하시려고 그러세요?
아니, 오래돼서 그러는데 새는 건지 어떻게 아시고 샌다 그러세요?
가스가 샜으니까 지금 보충이 필요하신 거잖아요.
오래 썼으니까 가스가 다 된 거죠.
예?
오래 써가지고 가스가 다 나간 거죠.
그러니까 오래 쓰면은 가스가 새는 게 아니에요, 에어컨은.
음, 일단 알겠습니다.
예. 제가 자다 일어나서 전화를 받아서 좀 비몽사몽 하면서 통화를 했어요. 아, 그래서 이제 고객한테 제대로 말을 못한 것 같고, 또 이제 왠지 가보고 싶다는 마음이 생겨서 제가 먼저 다시 바로 전화를 했습니다. 예, 선생님.
네,
아, 저 조금 아까 통화한 에어컨 기사인데요.
네,
제가 자고 일어나서 좀 정신이 없어서 비몽사몽했는데, 예.
예, 예.
선생님 혹시 에어컨 가스를 작년에도 충전하셨어요?
안 했어요. 지금 이게 한 오, 육 년 썼어요. 중고를 사가지고 하우젠 거예요. 오래전 거.
그러셨구나.
예, 근데 한 이, 삼 년 전부터 그냥 그렇게 시원한 맛은 안 나요. 그래갖고 지금 이사는 가야 되는데 그냥 오래 안 쓸까 쓸까 하다가 지금 가까운 데 있- 있나 한번 연결해 본 거예요.
그러셨어요? 예. <laughs> 예, 선생님 거기 문자 저한테 문자로 남겨주시면, 아니, 아니, 주소를 문자로 남겨주시면 제가 이따 가서 한번 봐드릴게요, 그냥.
예, 예, 예. 아, 그래서요. 알겠습니다.
예.
네.
자, 일단 에어컨 종류가 뭔지 모르니까 고객님한테 물어보고 실외기 쪽으로 먼저 가보겠습니다. 사장님, 실외기가 어디 있어요? 그쪽으로 가야 돼요? 실외기.
아, 실내기 뭐 저쪽으로도 가능하고 여기는 안 보셔도 되나?
예, 일단 에어컨 켜놓으신 거예요?
반어? 예, 켜놓은 거예요.
꽤 시원한데 실내가?
아니에요.
아, 이 정도는
눅눅한 것 같아요.
그렇긴 한데 좀 제가 느끼기에는 그래도 냉이 나오는 것 같아요.
기분 좋을 때 나오고, 그러니까 그런 게 있어요.
아,
어떨 때 살짝 기분 좋으면 그게 걸려서 나오는 것 같고, 어떨 때는 안 나오는 것 같고.
<laughs> 아, 어, 여기 완전 정글이네요. <laughs> 아, 이건가요?
예. 이거 씨, 이사 갈라 그랬는데 버리고 간다 그랬는데, 아, 버릴 때 버리더라도 더워서 살겠네.
음,
그냥 확 제껴버리고.
해가 쨍쨍해갖고 막 그냥 지금 습해가 시원하지 아침이라 좀 그지.
그렇지. 그냥 시원한 맛은 없어.
들어오면 막 꿉꿉해요 그냥.
제가 한번 우선 볼게요. 처음에 가스 충전해달라고 하셔서 사실 이게 가스는 빠져나가면 아예 안 시원하거든요. 어, 일단 전화 좀 한번.
예.
예, 예.
네, 여보세요? 예, 어디시죠? 작업이 끝나면 연락을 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일단은 한번 볼게요. 근데 지금 실외기가 안 돌아가고 있네요.
아, 원래 돌아가야 되죠.
그쵸? 실외기가 우선 돌아가야 시원한데 지금
그래야 진짜 시원한 거죠. 이게 안 돌아가잖아.
그러니까 그냥 바람만 이게 미- 그냥 그냥 바람만 나오고.
실외기가 안 돌아가는 게 일단은 당연히 안 시원할 거고, 그럼 가스가 있고 없고의 문제는 아닐 수도 있어요. 우선
고쳐지 고쳐지만 한다면요. 이제 폭염주의보 발효네 이제. 씨.
이제부터 머리 까지는 일만 남았어요.
아니 이게 다음 주까지 비 오고 이제 끝이 났네요.
예.
머리가 <laughs> 까진다고요?
어른들 얘기가 그러잖아. 이제 대가리 빠질 일만 남았다고. 모자 쓰고 다녀야 돼.
아, 그게 뜨거우면 머리가 까진다고.
예, 그래서 옛날 노인네들이 대가리 까져! 머리도 벗겨지고 막.
지금 돌아가죠, 실외기?
예.
갑자기 돌아가요?
원래 돌아갔다 쉬었다 하나?
네.
돌아갔다 쉬었다 하게 돼 있고요.
온도 때문에.
온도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기가 설정된 게 시원해지면은 또 섰다가.
음, 자, 우선 정상적인 압력이 나오는지 한번.
안 나올 것 같아.
오우, 가스가 정말로 없네요.
예. 없죠? 그냥 저기 송풍바람 나온다니까요.
그러니까요.
이게 선생님 여기 와서 설치하신 지 사 년인가 오 년 됐다고 하셨잖아요.
사 년 됐나?
근데 작년까지 시원하게 잘 쓰셨고
예. 아니, 작년도 그냥 그랬어요.
그래야 그랬어요.
솔직히.
근데 점검은 안 받아보셨고.
예. 그냥 오늘은 그냥 버려요.
에,
그냥 대충 올여름 지나면 이사 간다 그래갖고 우리
에,
이상하지가 않으니까.
돈으로 그냥 하는 거예요, 지금.
아,
어떻게 우리 일, 일하는 사람이 더운데.
아, 예, 사장님이 아니시고 일하시는 분이셨구나.
예, 오너분은 지금 저기 자고 있어요.
그러면
가스만 채우면 시원해질 것 같아요?
뭐 가스를 채우면 일단 시원은 할 거예요. 그리고 지금 냉매 압력이 제가 보니까 가스가 많이 빠지지는 않았거든요.
물에는 안
음,
근데 오 년 동안 이상이 없다가 빠진 거니까 사실은 제가 지금 보충을 충분히 해준다고 그래도 언제 또 빠질지 몰라요.
내년이 네, 괜찮아요. 올 여름만 지나면 돼요.
근데 선생님들은 상황이 지금 일단 더운 걸 버티셔야 되니까 제가 충전해드린다 했죠.
네,
점검비 삼만 원 받고 충전해드리고, 혹시라도 또 안 시원해지면 가스가 빨리 많이 빠진 거잖아요.
네, 네, 네. 그렇죠. 네,
또 저를 부르세요. 제가 그냥 또 해드릴게요. 가까우니까.
알겠습니다.
예.
안 빠지길 바랄게요.
예, 정말로 <laughs> 가스가 없는 거예요.
아니, 올 여름만 지나면 돼.
예. 근데 선생님 가스가, 아니, 이 에어컨이 안 시원한데 가스 충전을 무조건 해야 된다고 저한테 전화하셨잖아요. 그래서 제가 온 건데.
근데 일반 사람 다 그렇게 알고 있어요.
아, 만약에 고칠 수 있으면 좀 고쳐줘요.
아, 그래서.
비용이 뭐 카드로만 된다면 저는 했으면 좋겠는데.
근데 비용 좀 나와요. 이거 세는데 제가 찾아서 조치하면은 못해도 이삼십만 원은 받아야 돼서.
십오만 원씩 하더라고요.
예.
그럼 이게 사장 친구한테 산 건데 싸게 십만 원에.
예.
안 한단 말이에요, 절대.
그렇죠.
그쵸, 그쵸. 예.
예, 가스만 넣을게요.
예. 우선 가스 충전해서 에어컨 시원해지나 한번 확인해 보죠, 뭐.
네, 네, 네.
예.
더운데 고생 많으셨겠네요.
아유, 고생 정도가 아니라 빤스가 들러붙어서 할 수가 없어.
<laughs> 그죠?
이제 왔구만 더 좋은. 일로 들어가셔도 되고. 뭐.
아, 차에 어차피 가스통 가지러 가야 돼서. 하... 으쌰! 아, 정말로 가스가 없는 경우네요. <laughs> 우리 사무실에서 그렇게 멀지 않으니까 여기는 충전해서 시원해진다 하면은 여름 동안은 쓰실 수 있게 좀 빨리 빠져도 제가 와서 보충해 드리려고요. 이제 지금 현재 기온이 한 이십오 도 이상은 되거든요. 그럼 요럴 때 알투투는 뭐 육십에서 칠십 정도 압력 우선 맞춰 놓고 실내로 가서 이제 토출 온도도 볼 건데 뭐 육십, 칠십까지 가기 전에 한 오십 푸사이 정도 맞춰 놓고 가서 확인을 해 볼 겁니다.
현재 압력이 이십일, 이십이 뭐 이렇게 나오고 있죠. 아참, 여기 지금 냉매명이 알 사일공으로 돼 있잖아요. 이십이 푸사일 때 이 냉매 온도가 삼십일 점 일 도라는 뜻이에요. 포화 온도가. 그러면 요거를 냉매명을 알 이십이로, 어, 이십이로 바꿨죠. 그러면 십구 점 삼 도, 마이너스 십구 점 삼 도로 바뀌었죠. 이게 해당 냉매 포화 온도를 볼 수 있기, 해당 냉매 포화 온도를 보기 위해서 디지털 매니폴드 게이지는 요 냉매 종류를 바꿔주는 겁니다. 굳이 우리가 압력을 알고 있다면 이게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닌데 그래도 알고 있는 게 좋겠죠. 자, 밸브 잠가 놓고 퍼지 좀 하고 이쪽으로 빼줘야 되겠다. 가스 들 거니까 여기도 살짝 퍼지하고, 지금 콤프가 멈추기 전에 빨리 냉매를 넣어줘야 돼요. 여기 보면은 여기는 고압 배관에 성에가 안 낀 정도에서 에어컨이 안 시원한 거거든요. 아주 많이 없는 건 아니고 조금은 있는 정도입니다. 예, 압력이 올라가는 걸 어느 정도 확인을 하면서 넣어줘야겠죠. 한참 넣었는데 압력이 변화가 별로 없네요. 요것도 한번 확인을 해봐야 되는데 우선은 조금 넣어볼게요, 더. 음, 그래도 넣으니까 올라가네요. 지금 삼십 푸사이 정도 나오고 있고, 그래도 한 사십까지는 넣어주려고 그러는데, 아유, 여기 모기가 장난 아니네요. 뭐 응축기에서 나오는 바람이 따뜻한지 확인해 보는 것도 도움이 되겠죠. 응축이 잘 되고 있다면 좀 바람이 따뜻해질 테니까 이렇게 손을 대보고 있으면서 넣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자, 사십 푸사이 정도까지 올라갔고요. 조금만 더 넣어볼게요. 오십 푸사이, 콤프가 멈춘 것 같은데 소리가? 아니네, 돌아가네. 아, 아직 잘 돌아가고요. 아씨, 따가워. 아, 여기 모기 엄청나네요. 정글인데 완전. 이제 그만 넣고, 야, 좀 많이 넣었네. 오십구 프사이, 오십팔. 좀 떨어지죠? 자, 실내로 가서 이제 점검을 한번 해볼게요. 자, 어이, 벌써 시원하네요.
예, 틀려요. 묵묵하게 사라지고 있어요, 지금.
아유, 기술, 기술 있는 분들이 왔다 가야.
그러니까. 한 이, 한 오 개월만 버텨주, 한 삼 개월만 버텨주면 되는데.
예.
아, 벌써 틀려.
뭐 버티면 다행인데 이제 내일 당장 또 안 시원할 수도 있어요.
그 정도까지?
그거는 저는 모르는 거라 제가 장담하면 안 되고.
아, 무서워라. 아,
<laughs> 아, 온도 잘 나오네요. 지금 현재 실내 온도 이십사 도 여기는 나오는데,
네. 이건 제습이 안 되나 봐요. 없어.
제습은 필요 없는 게 냉방이 잘 되면 제습이 되는 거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그렇지. 오, 지금 십팔 도로 놓으면 십팔 도로 이제 내려가는 거죠.
예,
계속. 그랬다가 이제 괜찮으면 우리가 한 이십삼 도, 사 도 올리는 건데, 안 돼요. 십팔 도로 뭐,
그쵸. 예.
내려가질 않으니 뭐.
보세요. 지금 십이 도 나오죠?
예.
이러면 이제 실내 온도가
어우, 굿이네요.
금방 시원해질 건데 바람이 좀 약하잖아요, 지금.
예.
예.
예, 예.
요거를,
아, 필터?
예,
이거 필터도 좀,
이게 필터가 이렇게 빠지는 걸로 알고 있었는데 이렇게인가? 아, 여기가 피스가 들어가 있네?
예. 오늘 이제 저 에어를 한번 불어주든가, 그냥 물로 세척해 바람에 말려.
어, 뭐 빠질 게 또 있나? 이렇게까지 안 빠지, 아,
시원해요, 시원해요.
이거 필요 없고,
이것도인가 보네.
예, 그것도 필터인데 이것도 지금 먼지로 꽉 막혔죠?
예.
여기는 전기가 흐르기 때문에, 자, 이것도 콤프로 좀 불어주시고요.
예.
요거는 일단,
어, 얼마예요? 예.
자, 요거를 이제 빼놓으니까 어때요? 바람이 좀 세지죠?
그렇지, 아무래도.
먼지가 막고 있으니까 잘 안 돼.
예, 이게, 이것 때문에
어, 그네.
요거, 예, 요거 절대로 물로 닦으시면 안 돼요.
요걸 이따가 세갖고 낄게요, 제가 맞아.
에어컨
예,
바람으로.
컴프레서로.
예.
예, 혹시 모르니까 요거는 집진 저거거든요.
아, 요거 그냥 끼워 놓으세요.
아, 이것도 한번 불어서 껴주세요.
근데 에어가 우리가 약해, 여기 있는 거는.
이 먼지가 약해요?
요거는 해라.
혹시 안 시원해지면 전화 주세요.
어, 감사합니다.
예.
우리가, 우리한테 줄 수 있는 가격이죠, 그게?
이거는 물로 해도 되겠다.
아, 그럼요. 예.
예, 이거는 물로.
음, 음.
대충 털어서 껴놓으면 금방 말라요. 에어컨 켜놓으면.
아, 압력은 뭐 정상 근처인데 아무래도 냉매가 새는 게 의심이 되니까, 뭐 그리고 보통 평균적으로 육십에서 칠십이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육십? 뭐 육십에서 칠십 사이 정도 맞춰드리고 가려고요. 지금 여기 보면은 벌써 아까랑은 다르게 물이 맺히죠. 시원하니까. 여기 제가 처음에 왔을 때 에어컨을 켜놨는데 콤프가 안 돌아간 거는 냉매가스가 부족하니까 콤프가 열이 받아갖고 꺼진 겁니다. 사실 이럴 때 오면은 자칫 잘못해서 콤프가 많이 과열된 상태면 냉매를 충전해도 이제 압력이 너무 높게만 나오면서 에어컨 안 시원한 경우도 있고, 심지어는 이제 실외기 안 돌아가는 경우도 있는데 운이 좋았네요. 아침에 일찍 와서 아직 오래 안 켜놓으셨었나 봐요. 뭐 현장 상황에 맞게 하는 거죠. 굳이 이런 데를 또 누설되는 부분을 찾아서 조치를 할 필요는 없는 것 같아서 여기는 이렇게 하고 마무리 하기로 합니다. 이, 제가 처음에 와서 이거 열 때 요 밸브가 되게 느슨했거든요. 그래서 샌 걸 수도 있어요. 옆에도 몽키로 안 잠가놨네요. 돌리니까 쑥쑥 돌아가는 게. 최소한 이런 거 꽉 잠가 주셔야 되는데, 근데 눈으로 보기에도 이런데 오일 자국 같은 게 있잖아요, 여러분. 모르는 거죠. 뭐 제가 누설 탐지기 대본 것도 아니니까. 우선은 자, 철수합니다.
사장님 문자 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예, 안녕히 계세요.
이정경으로 들어갈 거예요.
아, 예. 뭐 저한테 문자 한번 주세요. 입금하시고. 예. 어도. 아, 여기 작업하고 모기를 하, 지금 등에 가려운 데가 한 세네 군데는 가려워요. 오늘 영상은 뭐 일반적인 가스 충전 현장이에요. 어, 전화 통화부터 점검 후 마지막 조치까지에 대해서 잘 알려드릴 수 있는 영상이라서 좀 편집을 해봤습니다. 뭐 우선 고객으로부터 냉매 충전 의뢰 같은 걸 받으면 뭐 몇 가지 질문을 해보는 게 좋아요. 우리가 병원에 가도 의사 선생님들이 이제 필요한 정보를 물어보시려고 우리한테 뭘 물어보잖아요. 그러니까 에어컨의 현재 상태와 이전 이력 정도를 물어보다 보면은 뭐 자연스럽게 아, 어떤 문제가 있는지 좀 알 수 있습니다. 특히 이 냉매가스 누설은 천천히 이제 가스가 빠지는 동안 에어컨이 점점 안 시원하게 느끼게 되니까 언제부터 안 시원했냐는 질문이 꼭 필수예요. 이게 설치자의 과실인지 또 확인을 할 필요가 있거든요. 보통 설치하신 분이 뭐 일, 이 년 정도는 그냥 무상으로 봐주잖아요. 그러니까 설치는 언제 했는지, 언제부터 에어컨이 안 시원했는지도 확인을 해서 뭐 설치자 과실 같으면은 자연스럽게 이제 설치 기사님한테 연락해서 해결해 보세요 라고 안내를 할 수도 있잖아요. 뭐 만약에 고객이 이제 연락이 안 된다거나 어, 설치 기사님은 설치에 문제가 없다고 합니다, 이렇게 얘기를 할 경우에는 이제 우리가 갔을 때 점검비나 출장비가 발생할 수 있음을 미리 안내를 하고 가야 고객이랑 실랑이를 줄일 수 있습니다. 어, 초보 기사님들은 대부분 고객이 알려준 증상만 가지고 이제 선배나 동료 기사님들한테 물어보는데, 물론 어떻게 해야 할지 잘 모르기 때문에 그렇게 물어보는 건 잘 알지만, 결국 어떤 문제가 있는지 알 수 있는 방법은 현장에 가서 직접 진단을 해보는 <laughs> 방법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고객에게 최대한 정보를 많이 얻어내서 어, 진단에 필요한 장비를 챙겨 가시면 됩니다.
보통 냉매가스 충전의 경우에는 어, 매니폴드 게이지, 냉매가스, 기본 수공구, 그리고 온도계 정도 가지고 가면 되거든요. 뭐 이후에 누설 수리로 발전할 가능성이 있는 것 같으면은 질소가스도 좀 챙기고 누설 탐지기 정도 챙겨가면 좋습니다. 정속형 에어컨의 경우에는 냉매 누설만큼 많은 게 이 캐패시터 특성 불량이라든지 고장이거든요. 그래서 점검 갈 에어컨의 용량에 맞는 캐패시터를 좀 다양하게 준비를 해서 가는 것도 필요하겠죠. 상황에 따라서는 누설 부위를 찾는 것보다도 어, 냉매 충전만으로 마무리하는 게 좋을 수도 있으니까요. 어, 이런 부분은 이 현장의 고객하고 잘 협의를 해서 진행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요즘 날이 많이 더우니까 항상 물 많이 드시고 안전작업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